좋아, 좋아, 좋아. 쉬어. 좋아, 쉬어. 차 왔다. 차 타러 가자. 오늘은 학원 애들과 일박 이일 펜션으로 떠납니다. 좋았어. 역시. 좋아. 차, 찬유 좋아. 자, 일 학년 짐 들고 이동. 짐은 밑에 일 칸에, 일 층에 넣으면 된다. 어. 자, 현재 삼천포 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.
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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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투 잘 되는데.
준수야, 뭐 하루 일달이 밥 먹는 거보다 좋다고?
어? 아니 하루 오 대까지 할 수 있다고? 역시.
이재명.
하나, 둘, 셋. 좋은 학원. 자, 전체 짐 들고 이 층으로 올라갈 겁니다. 축구하기 전에 라면 한 그릇 먹고 시작합니다. 두 개. 이거, 이거 도둑개, 도둑개.
아, 그래요?
응.
이거 누가 애완용으로 키운다는데?
잡히면은 아프다, 이.
예.
나무까지 물려서 잡았어요.
도, 동훈이, 동훈이 꼬치에다가 물리나라.
일 대사 다구리를 어찌어찌 나갔어요.
피어싱, 피어싱. 어? 고추 피어싱. 자, 시작. 잡을 수 있다. 두 개. 시작. <laughs> 시작.
둘. 아, 둘, 둘.
다섯, 여섯. 좋았어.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한 개.
아니, 쌤, 근데 앉아서 해야 돼요?
뭐래? 뭐 앉아서 뭐해?
아, 앉아서 이렇게
<laughs> 싫어. 해봐, 해봐.
아, 진짜요?
해봐.
앉아서 앉아서 저 네 개.
시, 시작. 하나, 둘, 넷. <laughs> 다섯, 다섯. 자, 두 개. 예. 오, 오. <laughs> 열, 열하나, 열둘.
아니.
딱.
하나, 둘, 셋, 세 개! 넷, 다섯, 여섯, 좋아! 일곱!
발목 개 아픈데?
여덟, 여덟, 아홉, 아, 까비, 씨. 아, 열하나.
열둘 아닙니까? 아니, 열둘 합시다, 열둘.
열둘, 열둘. 다음, 일 학년 들어와. 자, 하나, 하나, 둘, 셋, 오, 넷, 오, 넷, 시작. 다섯, 다섯, 여섯, 일곱, 오, 여덟, 아홉, 열, 우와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셋. 하나, 둘, 오, 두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어, 미쳤네. 여섯, 일곱, 일곱, 여덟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오, 좋아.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다섯. <laughs> 하나, 하나, 둘, 둘, 열셋, 열네. 아, 씨발.
선생님 이긴 팀 뭐 줘요?
어? 이긴 팀 나중에 음료수 한 개 더 준다.
와!